2016년 10월 5일 수요일 잔디광장 선학음악당에서 선남선녀 페스티벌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선문공방 외 5개의 존에서 걱정인형 만들기, 페이스페인팅 등 다양한 부스가 운영되었으며, 주호민 웹툰 작가의 하다보면 되겠지 강연과 인생라면 만들기 대회, 버블쇼 등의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이어졌습니다. 선남선녀 페스티벌이라는 이름에 맞게 여학우들을 위한 퍼스널 컬러 찾기와 함께 감성을 이끄는 인디밴드 공연은 특히 많은 학생들의 발걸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축제를 통해 우리 선문대학교 학우들이 대학생활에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 Sun Moon Weekly News 황선우 기자였습니다.